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매일매일 지겹도록 쓰는 표현들이 있잖아요. I'm busy. I don't understand. Could you help me? 많이 쓰는 표현일수록 또 다양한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기본 표현들의 영어 수준을 좀 높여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강의 준비했거든요. 쓸 일도 들을 일도 많으니까 꼭 외워두세요. 첫 번째, 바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얘는 좀 기본 표현부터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좀 바쁘다라고 하면 두 가지가 생각이 나실 수가 있어요. I'm busy와 I'm in a hurry가 있죠. 근데 얘는 의미적인 좀 차이가 있어요. I'm busy라고 할 때에는 무언가를 막 하느라고 바쁠 때 쓰는 표현이고요. 또는 일정이 이제 꽉 차 있어서 바쁠 때 I'm busy these days 이럴 때 쓰는 표현이죠. 근데 in a hurry는요, 시간이 부족해서 서둘러서 무언가를 해야 하거나 특히 어디론가 급하게 가야 돼서 서두를 때 많이 쓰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한국말로는 바빠요 뿐만 아니라 급하다라고도 의역이 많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줄 서 있을 때 제가 막 뭘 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줄 서면서 죄송한데요. 제가 좀 바빠서 그런데 급해서 그런데 좀 빨리 해주시면 안 돼요? 이럴 때 I'm in a hurry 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hurry는 동사로 서두르다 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명사로 쓰일 땐 앞에 a를 써서 나 명사거든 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 그럼 이 둘의 의미 차이 알아두셨으니까 한번 구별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의미 잘 생각해 보시면서 빈칸 채워주세요. 자, 우선 첫 번째, 좀 나중에 통화해도 돼, 나중에 얘기해도 돼. 지금 뭔가를 하느라고 지금 바쁘겠죠. 따라서 busy 이용해서 쓰시면 되니까 그렇게 읽어볼게요. Can we talk later? I'm busy right now. Can we talk later? I'm busy right now. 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지금 비행기를 타려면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된다, 출발해야 된다라는 뜻이니까 in a hurry가 되겠죠. 같이 읽어보실게요. We should leave now. We're in a hurry to catch the flight. We should leave now. We're in a hurry to catch the flight. 자, 이번엔 영작 같이 해보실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나 지금 청소하느라 바쁘다. 지금 청소를 하고 있는 이 동작이 곧 바쁜 거. 이렇게 동시 상황을 얘기할 땐 ing밖에 쓰실 수 없죠. 뭐라고 하시면 돼요? I'm busy cleaning the apartment. I'm busy cleaning 이라고 뭐 apartment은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런데 뭐뭐 때문에 바쁘다라고 하면 because of 안 쓰고요. busy는 무언가를 가져서 바쁜 결과가 생긴 거 with와 함께 쓰죠. 그래서 I'm busy with cleaning 이런 식의 문장이 생각나실 수도 있으나 이럴 때 with 뒤에는요, 일반 명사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나 애들 때문에 바쁘다. I'm busy with the kids. I'm busy with my kids. 이렇게 쓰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 지금 엄청 급해. 이렇게 in a hurry의 강조 표현은요, in a big hurry, in a huge hurry의 형태를 쓰시면 돼요. 같이 읽어보실게요. We're in a big hurry. We're in a huge hurry 하고 쓰시면 되고, 혹시 in such a hurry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너무 급해서 이런 결과가 생겼을 때 대절과 많이 쓰이죠. 그래서 그는 너무 바빠서 그 책 챙기는 것을 까먹었다. Packed 이용해서 볼게요. 뭐라고 하시면 돼요? He was in such a hurry that he forgot to pack the book. He was in such a hurry, he forgot to pack the book. 이라고 하시면 되죠. 자, 바쁠 때 꼭 알아두셔야 되는 형용사 hectic이 있습니다. 얘는 그냥 바쁜 게 아니라 정신없이 바쁜이라는 의미를 갖거든요. 그래서 문장으로 보실게요. 이번 주에 일이 엄청 바빠요. 자, 뭐라고 하시면 될까요? 이런 저런 일들은 주어로 things 이용해서 쓰시면 되거든요. Things are really hectic this week. Things are hectic this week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정말 정신없이 바쁜 스케줄을 이번 주에 가졌다 라고 해서 I have a hectic schedule this week. I have a hectic schedule this week 이라고 하셔도 되고, 뭐 당연히 a busy schedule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런데 요즘에 정신없이 일이 바빠 라고 하는 문장 Things are very hectic these days. Things have been very hectic these days. 자, 이렇게 단순 현재 시제와 현재 완료를 생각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단순 현재 시제를 쓰시게 되면 여태까지도 바빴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바쁠 거다라는 의미가 들어가게 되고요. 현재 완료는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현재까지 계속 바빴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으시면 현재 완료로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다는 것도 구별해서 알아두실게요. 자, 우리 한국말로 일정이 꽉 차 있다라는 표현으로 바쁨을 표현하실 수가 있거든요. My schedule is packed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일정이 꽉 차 있습니다. 뭐라고 하시면 돼요? My schedule's packed this week. My schedule's packed this week. 아니면 형용사 full 쓰셔도 돼요. My schedule's full this week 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렇게 꽉 차 있는 일정을 가졌다라고 해서 I have a packed schedule this week. I have a full schedule this week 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이제 외우지 마세요. 이해하세요.
바쁠 때 쓰는 표현 또 하나, 내 시간을 다 잡아먹고 있다 라는 표현 있잖아요. 영어로 to take up all my time 이라는 게 있습니다. Take up 하면 차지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내 모든 시간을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내 시간을 다 잡아먹고 있어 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내 시간을 다 잡아먹고 있다. 뭐라고 하시면 돼요? The project is taking up all my time. The project is taking up all my time 이라고 하시면 되고, 그야말로 다 잡아먹는 거 eat up 하고 쓰셔도 돼요. The project is eating up all my time. The project's eating up all my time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또 하나는요, 어떤 일로 진짜 정신이 없다 라는 뜻이 돼서 I'm swamped with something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Swamp 하면 명사로 늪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동사로 쓰게 되면 거기 늪에 빠져서 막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거, 그 일로 정신없이 바쁘다는 뜻이 되는데 얘는 문장에 좀 고정된 형태가 있는데요. With 뒤에 항상 복수 형태의 명사가 보통 많이 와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 때문에 나 정신이 하나도 없다. 뭐라고 하시면 돼요? I'm swamped with projects. I'm swamped with projects. 나 집안일 때문에 정신이 없어. I'm swamped with chores. I'm swamped with chores 하시면 되고, 나 일 때문에 정신이 없다. I'm swamped with work. I'm swamped with work. Work은 불가산이니까 복수 형태 쓰지 않습니다. 뭐로 정신이 없는지 with 안 쓰셔도 돼요. 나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어. 너무 바빠. I'm swamped today. I'm swamped this week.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자, 두 번째 이해가 안 되는 표현 좀 알아볼 건데요. 얘도 조금 basic부터 볼게요. 나 이해가 안 돼 라는 얘기하면 I don't understand이 있고요. Get 이용해서 I don't get it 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둘 다 의미가 같아요. 근데 understand 같은 경우는 뭐를 이해하는지 뭐 뻔하면은 목적어를 안 써도 되지만 get이라는 동사는 반드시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뒤에 사람을 쓸 때예요. 나는 네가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해서 I don't understand you. I don't get you. 두 가지의 문장 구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Understand you 하게 되면 중립적인 뉘앙스를 가져요. 즉, 지금 너라는 사람의 행동이나 네가 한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아 라는 그 중립적인 말 그대로를 얘기하는 건데 I don't get you 하게 되면 보통 상대방의 말이 아니라 상대방이 한 행동을 얘기를 하면서요. 짜증이라는 뉘앙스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보통 I don't get you. 난 도대체 너라는 사람이 이해가 안 돼. 아, 왜 그랬는지 이해가 안 돼. 라는 짜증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칫 얘기하면 싸움이 날 수 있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뉘앙스 차이 꼭 알아두세요.
자, 이해가 안 될 때 쓰는 표현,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Have trouble, ing가 되는데요. 지금 이 행동을 막 하고 있는 게 지금 곧 어려움이거든요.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동시 상황이기 때문에 뒤에 ing 형태를 쓰셔야 돼요. 이 파일 여는 게 잘 안 돼. 지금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이니까 진행형으로 I'm having trouble opening the file. I'm having trouble opening the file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ing 형태 대신에 일반 명사를 써서 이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갖는 그림의 전치사 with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 파일을 뭐 여는데 문제가 있는지 다운로드 받는데 문제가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파일 때문에 내가 곤란함을 겪고 있다만 표현을 하실 때에는 I'm having trouble with the file. I'm having trouble with the file 하고 쓰시면 되죠. 아니면 뭐 표현 하나만 있는 거 아니니까 어떻게 여는지 뭐 이해가 잘 안 돼요. I don't understand. I don't get how to open the file 하고 쓰셔도 되고요. 뭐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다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란 뉘앙스를 넣어주시려면 be supposed to도 많이 써요. 그래서 I don't get how I'm supposed to open the file. I don't get how I'm supposed to open the file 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또 하나, 이거 지금 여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잘 안 돼요. Struggle 이라는 동사 쓰셔도 되죠. 얘는 뒤에 to부정사 쓰니까 같이 해보실게요. I'm struggling to open the file. I'm struggling to open the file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도움이 필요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근데 얘는 조금 basic으로 돌아가서 볼 필요가 있어요. 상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건 이제 could you help me 잘 하시는데 상대에게 도움을 주는 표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I will help you. 이렇게 쓰게 되면 그렇게 하겠어. 내가 도와주겠어. 이런 나의 의지가 강조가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쓰셔야 되고요. 그냥 단순히 내가 도와줄게 라는 제안은 let me help you, let me help you 하고 쓰시면 되고요. 상대방이 내 도움이 필요한지 안 한지 몰라서 이제 물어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 Do you need some help? Do you need some help? 가 되겠죠. 아니면 Do you want a hand with that? Do you want a hand with that? 많이 써요. Hand는 들어다 주는 도움. 그거 같이 들어다 드릴까요? 뭐 옮겨 드릴까요? 이렇게 제안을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요런 것들 있죠. Can I help you? What can I help you with? What can I do for you? 요런 표현은 보통 비즈니스에서 이제 고객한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요럴 때 쓰는 표현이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또 하나, 혹시 이거 알고 계실까요? 라고 해서 any chance you know? 가 있는데요. 얘는 full sentence는 is there any chance you know? 하시면 되는데 보통 줄여서 회화에서는 any chance 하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 이런 식의 파일 여는 법 아세요? 뭐 이 파일 해도 되지만 이번에는 이런 식의 파일로 한번 해볼게요. This kind of file 하시면 되죠. 뭐라고 하시면 돼요? Any chance you know how to open this kind of file? Any chance you know how to open this kind of file? 이라고 하시면 되죠. 혹시 비밀번호 아시나요? 뭐라고 하시면 돼요? Any chance you know the password? Any chance you know the password? 하시면 되고 이럴 때 혹시라도 알고 계세요 라는 표현으로 happen to 쓰셔도 돼요. Do you happen to know the password? Do you happen to know the password? 하셔도 되고 문장 끝에다가 by any chance 붙이셔도 되죠. Do you know the password by any chance? Do you know the password by any chance? 하고 쓰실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부드럽게 또 상세하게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 표현을 좀 원어민들의 표현식으로 바꿔보는 연습 해봤는데요. 아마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쓰실 수 있는 표현들이 될 거니까 꼭 외워두세요. 자, 이렇게 그냥 마구잡이로 외우기만 하지 않고 좀 이해를 하면서 납득하면서 공부하고 싶거든요 하시는 분들은요. 셀리의 쓰는 영어 가셔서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커리큘럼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나를 배워서 열로 키워가는 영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Bye!